요즘 사회에서 이제 메타인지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하는데요. 이제 메타인지는 자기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 자기 성찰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나의 모자란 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본인을 인지하는 능력인데, 요즘 이런 메타인지 능력이 사람을 평가하는 중요한 화두가 되는 이유가 궁금하고, 우리는 정법 공부를 통해서 메타인지 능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지 궁금해서 질문 드려볼게요.
사람은 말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 더 이상 안 보이는 게 사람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 이상 보이지 않는 게 인간이라고 해요. 못 봐. 그걸 갖다 뭐 내가 안 보는 게 아니고 네가 아무리 볼라 그래도 볼 수가 없어. 뭐 인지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돼요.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느냐에서 무슨 실력이 있느냐 그만큼밖에 인지를 할 수 없는 거지 더 이상의 이 갈 수가 없는 게 인간이에요. 우리 키가 요만해. 그럼 요만큼에서 보이는 밖에 안 보여요. 그럼 여기서 더 보려 그러면 얼마큼 보이냐? 발가락을 들어야 돼. 깨근 발을. 발을 들으면 그만큼 더 보여. 그 이상은 안 보여. 안 그럼 더 보려 그러면 이제 비행기 타든지 이제 뭐 계단을 놓든지 해야 되는 거지. 내 자신으로서는 볼 수 있는 게 그게 한계예요. 똑같은 원리로 내가 질량의 법칙으로 그만큼만 생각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왜 이런 말이 내가 나오냐고 내가 가만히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왜 너가 그 말을 하는구나, 지금 사회가. 어떻게 뭐 인지법을 더 올리는 게 명상을 했다든지 무슨 뭐 내호흡을 했다든지 이런 게 자꾸 나오니까 이런 걸 가지고 내 인지 더 이렇게 어디까지 인지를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걸 자꾸 하는 모양인데 그거는 조금 방향성이 틀린 거예요. 우리가 그 최면술을 하면 최면 속에 일어나는 것이 내가 모르는 게 막 일어나는 거죠. 그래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떤 재주를 가진 사람들과 연결을 해가지고 신기가 들면 내가 모르는 인지가 또 막 일어나는 거죠. 뭔가 이게 잠재하고 있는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잠재하고 있는 능력이라는 게 네 실력이 있고, 그 다음에 타 실력이 내한테 지금 미쳐갖고 있는 게 있고, 이것이 신들이 가지고 온 실력 갖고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신들이 가지고 왔고, 그렇게 우리는 이제 요걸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또 좀 이해를 하기가 참 힘들게 돼 있는데, 우리 인간이 지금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 인간은 우리끼리 사는 게 아니고 우리 조상도 들락거리고 내 수호신도 들락거리고 그냥 모든 이 신들이 왕래를 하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신을 빼버리면 그러면 이제 내 거를 이야기하면 되는데 우리는 신을 빼고 살 수가 없어. 그렇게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 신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잘 알아야 되는데 처음부터 못 풀다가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냐. 그만한 능력을 가진 게 저 사람일까? 능력이라는 게 신의 영역의 능력이 있고 나의 영역의 능력이 있는 거죠. 능력이 이제 두 가지로 봐야 돼요. 우리한테 와갖고 있는 신들이 가지고 온 능력이 있고 그런 실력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성장하면서 갖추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뭐냐? 지식 속에서 일으킬 수 있는 인지력이에요. 지식 속에서 일으킬 수 있는 인지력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식은 어디까지 들어가냐? 어릴 때 내가 본 것도 내한테 지식으로 들어온 거예요. 누구한테 이야기 들은 것도 지식으로 들어온 거예요. 사물을 봤는데 이거 봤는데 이거 지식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런 걸 가지고 얼마나 잘 운용을 하느냐가 내 인지력 안에 있는 거거든. 그렇게 하면서 또 학교 다니면서 우리가 지식을 갖추는 것도 내 능력에 이제 들어온 거고, 뭐 전부 다 지식이라는 것은 모든 세상을 우리 인생을 살면서 모든 보고 들은 것들을 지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지식이 어디로 들어가? 내 육신으로? 아니에요. 네 영혼으로 들어가는 게 지식이라. 지식은 영혼으로 들어가는 거고, 맛있는 저 포도는 내 육신에 들어가는 거예요. 육신. 포도를 먹으면서 느낌도 이거는 육신에 들어가는 게, 느낌은 육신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내 영혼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걸 갖다가 이제 칠 때 물질과 비물질이라고 보면 돼요. 물질은 육신에 있고 비물질은 내 영혼에 있고. 그러니까 느낌은 물질이에요, 비물질이에요? 이거는 내 영혼에 들어가는 거니까. 음식을 씹으면서 맛의 느낌도 이것도 느낌이 물질이에요, 비물질이에요? 옳지. 이거는 내 영혼에 들어가는 거예요. 인지를 해도 육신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니까. 육신은 하나의 도구로서의 오만 그 이렇게 맛과 뭐 무슨 뭐 이렇게 느낌과 다 가질 수 있게끔 이렇게가 있는데 이것이 영혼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물질은 육신에 남는 거야. 그래 여기 운용이 돼. 그래서 우리가 삶에서 모든 것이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두 가지가 하나는 우리가 음식이라고 하고 물질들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고 육신으로 받아들이는 거고 하나는 육신에서 이루어지되 비물질로 해갖고 이루어지는 거. 이것이 지식과 이런 에너지. 지식이라고만 하니까 또 이해를 잘 못 할 수 있으니까 이걸 에너지라고 해요. 에너지. 물질도 에너지거든요. 우리 생각도 에너지예요. 생각을 하는 이 질량도 에너지인데 이걸 어떻게 지금 가져놓을지를 모르니까 에너지? 이상한 에너지? 자꾸 이제 이게 어떻게 쓸지를 모르는 거라. 그 에너지예요. 에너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물질 에너지, 비물질 에너지. 우리 생각하는 거는 비물질 에너지예요. 그럼 우리 영혼에서 가지고 노는 거고 그것이 육신으로 표시를 하는 거다 이 말이죠. 이런 거. 그러면 인지를 하는 거는 뭐예요? 인지. 인지. 물질이? 저 인지라는 것은 비물질 에너지예요. 비물질 에너지가 일어난다라는 것은 우리 영혼에서 가지고 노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네가 영혼에서 갖춘 질량만큼밖에 못 간다. 인지 능력이라는 거는 내 영혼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네가 갖춘 만큼 질량의 법칙에 더 이상 못 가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대신 내가 그 질량이 되면 상상을 할 수 있는 게 어느 만큼이냐. 요거는 또 다르죠. 인지 능력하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건 달라요. 그러면 인지 능력이 어느 선에 있을 때 상상할 수 있는 게 있고 어느 선에 있을 때 상상할 수 있는 게 다르죠. 이거 상상을 해가지고 내 안에 머물고 있느냐, 이걸 바깥으로 꺼내 작품을 꺼내느냐. 지금은 상상의 작품을 꺼낼 때입니다. 이 사회가. 과거에는 우리가 상상을 하더라도 살아나가는 풍경의 상상을 했어요. 그런 작품이 많이 나왔어요. 지금은 우리가 상상을 나래를 펼치는 데서 여기서 직접 작품을 만들어버려요.
근데 그런 식으로의 지금 시대가 바뀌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시대가 왜 바뀌냐? 인지의 능력이 30%대냐 70%대냐 따라 가지고 이 상상의 나래가 달라지는, 질량을 펼치는 게 달라지는, 이것이 인간들의 지금 에너지단 말이죠, 이게. 이게 지금은 상상을 일으킬 수 있는 기본을 내가 갖추었느냐. 그러니까 상상을 잘 일으키는 사람은 이것이 작품이 돼갖고 세상을 놀래게 할 작품을 꺼낼 수도 있고, 내가 성공하는 반열에 갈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상상력이 풍부해야 돼, 지금은. 고지꽃대로 살면 안 되고, 고지꽃대로는 네가 갖춘 인지만큼 하는 거고, 이걸 갖고 상상을 펼치는 것도 하나의 작품이고, 하나의 이런 것들이 앞으로 미래를 열어가는데 이걸 쓸 줄 아느냐 이거지, 상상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상상을 잘 펼치는 사람이 있어. 생각을 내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 상상을 내가. 이걸 가지고 어떤 사람은 이런 걸 받아가지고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은 이 정리를 잘한 걸 가지고 뭔가를 또 세상에 펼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게 융합이 돼야지 하나의 상상이 작품이 되거든요. 혼자 상상 잘한다고 작품까지는 안 돼. 이제 요거 때문이지. 그래서 스스로 우리가 갖춘 실력이라는 것이 요런 걸 갖춘 사람, 저런 걸 갖춘 사람, 조금씩 조금씩 갖춘 사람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상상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와야 되고, 그걸 가지고 막 가지고 재밌게 놀면서 또 상상을 이렇게 낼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사람도 와줘야 되고, 이렇게 우리가 융합시대라는 것이 각자의 실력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융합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는 시대거든, 지금. 그걸 지금 못 하고 있는 거죠. 인지 능력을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는 우리가 가진 만큼 인지 능력이지, 그 인지 능력을 내가 발견을 못한다 한다, 그게 아니단 말이에요. 요 인지를 요만큼 나는 할 수 있어도 여기서 상상을 일으킬 수 있느냐, 이건 또 틀린 거죠. 왜? 이걸 보고 비물질 에너지들이 지금 어느 정도 물질이 질량이 되니까 그걸 가지고 일으켜내는 게 그게 상상이거든요. 그거는 신의 영역이고 에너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신들의 영역에서 노는 거예요, 이게. 그게 신이라. 그러게 우리가 신이기 때문에 다 성장을 하고 신들이 질이 좋아지니까 상상을 하는 질도 엄청나게 멀리 갈 수 있고 우주를 덮을 수도 있고 오만 걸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상상을 일으켰다라는 것은 안 되는 걸 한 거냐? 안 되는 게 한 개도 없어요. 못 하면 못 했지.
네 실력이 안 돼갖고 못 해내면 못 했지 상상된 거는 안 되는 게 없는 거예요, 원래가. 그런 거를 우리는 지도를 받고 이끌음을 받고 공부를 하고 했냐라는 거죠. 응. 우리가 음악을 해도 상상을 일으키면서 음악을 막 가져놓을 수가 있어요. 그대로 작품을 할 수 있다면 이거는 어마어마해져요. 이제 그런 것들. 뭐 베토벤이 옛날에 할 때는 전부 다 자기 상상 안에서 자기가 펼쳐가지고 자기가 음악을 만들던 거거든. 이게 자연하고 연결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이게. 지금은 최고로 할 수 있을 때인데 그런 능력을 발휘를 못하는 지금 그런 시대인 거라. 그렇게 자기 인지를 하는, 그런 이제 뭐 아까 뭐 처음에 보니까 뭐 메타 뭐 자기 인지 뭐 이래. <laughs> 그 뭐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메타하면은 큰 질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큰 질량으로 가고 싶어서 우리가 그걸 알고 싶어서 가는 거고. 근데, 이런 것들 앞으로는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돼야만 되는 거고. 응. 그게 이제 상상을 해도 저 아프리카에서 살면서 상상하잖아요. 그럼 저거 조상들 상상하는 게라. 오, 뭐 이런 거. 그래, 여기에는 대한민국에서 상상은 그거하고 틀리거든. 이제 상상을 일으키는 거를 이제 즐겨해야 되고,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작품성이 일어나야 되고, 그래서 이제 영적인 힘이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상상은 영적인 힘이에요. 그런 것들도 수련을 한다든지 많이 이렇게 우리가 만지기 시작을 하면 능력이 달라지죠. 근데 능력이 달라졌을 때 나를 인지하는 게 또 달라지지. 능력도 모지랭기 인지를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되잖아. 그만큼밖에. 그게 질량의 법칙을 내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의 생각의 질량은 한계가 있어. 너가 자란 만큼밖에 못하니까 이걸 더 자라도록 더 갖추라고 내가 하는 소리거든. 갖추어야지 인지력이 달라지는 거지, 안 갖추고 인지력을 막 키우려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뭘 우리가 배우느냐 달라지는 거야. 요 정도 하면 이해가 좀 되나요?